네, 한글 흘림체 기본획 연습 8번째 시간, 오늘은 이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응은 역시 자음 모음의 결합에 따른 그 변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모음을 좀 다양한 모음을 연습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어, 오, 우 이거보다는 양, 영, 용 이런 식으로 겹 모음, 복 모음 이런 거를 좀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 영 이렇게 하겠습니다. 양, 네, 양, 그 다음 영, 네, 모음의 위에 용으로 하겠습니다. 네, 요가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요자가. 네, 마지막으로 융을 써보겠습니다. 융. 네, 양, 영, 용, 융 이거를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응 자체의 모양은 조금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요 꼭지 점이 있는 요 이응이죠. 보통 평범한 이응을 한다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기가 쉽습니다. 네, 요 점이 이제 왼쪽으로 좀 많이 치우친다 하는 거하고, 점을 좀 가늘고 길게 찍는다. 이제 요거를 먼저 신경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길게 찍고요. 가늘게. 그 다음에 올린 다음에 바로 밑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요게 아니라 이렇게 꺾어서 이런 식으로 해야 좀 더 이쁜 탄력 있는 용이 됩니다. 보통 보면은 이제 많이 범하는 이제 오류랄까, 이제 이런 것이 이거 점을 이렇게 이제 쿡 둥글게 찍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한다. 근데 이거와 이거와는 좀 모양이 다르죠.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가늘고 길게 찍고 바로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꺾어 올라가서 이제 이렇게 한다. 이런 모습의 이응이 요거보다는 훨씬 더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응은 전체는 그렇고요. 뭐 받침의 이응은 여기서 그냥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이거 뭐 다 똑같죠. 근데 이제 모음을 본다면 야는 좀 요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이 야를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해서 찍고 돌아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요거보다는 여기서 찍고 그대로 들었다가 다시 누르고 이렇게 가는 이런 모양의 야, 요게 좀 낫겠습니다. 물론 이제 진흘림, 이렇게 조금 더 흘림의 정도를 높이면 이거 자체를 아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왔다 갔다가 아니라 그냥 둥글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흘린 그런 거고요. 그래서 요런 걸 볼 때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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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런 이응은 야는 그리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밖에는 이제 이렇게 되는데 안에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없습니다. 그냥 산같이 이 굴곡이 없죠, 안에는. 네, 이게 야의 모습이고요. 여는 뭐 잘 그냥 하실 걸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되고, 이 흘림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응과 여가 이렇게 붙죠. 그러니까 정자 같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이제 뭐 요런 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만은 여기선 붓의 움직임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다시 그대로 따라서 내려와서 이렇게. 물론 여기도 세워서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흐르듯이 이제 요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다시 시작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에서는 사실은 이제 요게 문제입니다. 보통 또 요것도 좀 보기 싫은 모양의 용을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렇게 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로 이렇게 많이 쓰는데 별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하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게 아니라 그대로 가고요. 다시 들어서 이렇게. 요거야말로 또 이제 실획 허획의 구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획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건너가는 것은 이제 허획입니다. 그래서 굵기를 좀 잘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다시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실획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가고 다시 이렇게 안으로가 아니라 그냥 간 그대로, 그 다음에 들어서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요 두 획이죠. 요거는 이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여기 이응 이 범위 내에서 이렇게 됩니다. 요런 요의 모습은 아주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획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융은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본래대로 한다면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요거는 뭐 진흘림 같으면 이제 이렇게 하지만 그렇지 않고 여기서 머물러 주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또 좀 그 필의를 따라서 한다면 이렇게 해서 보통 기분 좋게 이렇게 싹 빼고, 이렇게 싹 빼고 이제 이렇게 이거 아니겠죠. 이렇게 해서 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돌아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머물러 주고 이겁니다. 요 획은 아주 굵고 짧게 또 강하게 해야 되고요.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물론 요걸 짧게 하더라도 이 전체 이거는 용자는 굉장히 길어집니다만 요거 길지 않게 똑바로 쓰는 거 중요하고요. 진흘림 같으면 이제 여기서 요거를 그냥 점으로 쿵 눌러주는 걸로 생략을 합니다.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요. 뭐 돌아오든 뭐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그냥 요거 하나로, 여기서 눌러주는 거 하나로 요 획을 대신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요거를 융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려 긋는 게 아니라 그냥 눌러주는 요것만으로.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진흘림 정도, 흘림, 보통 이제 평범한 흘림 같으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 영, 용, 융을 주묵으로 천천히 써보겠습니다. 자, 양에서는 네, 이응의 첫 점을 가늘고 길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치켜 올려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내려 긋고요. 그 다음 여기서 야가 왔다 갔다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 찍고 들고 다시 눌러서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 밖으로는 이런 굴곡이 보이지만 안에서는 그냥 이렇게 산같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양이고요. 0. 예, 마찬가지로 점은 가늘고 길게 왼쪽에 치우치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연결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세우고 받침. 네, 용에서는 요의 두 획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요거는 실획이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고, 요거는 허획입니다. 살짝 다시 누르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융자는 예, 밑에 유의 두 획 중요하죠. 융. 이렇게 한 다음에 쭉 길게 가고요. 여기서 요 획은 이렇게 여기서 머물러 주고 다시 짧게 세우고, 네, 이렇게 해서 융자가 됐습니다. 아, 여기 조금 더 너무 가는 경향이 있네요. 이건 조금 더 이렇게 굵게 해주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요 부분 주의해서 양, 영, 용, 융. 네, 오늘 이응의 흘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